네, 안녕하세요. 옐로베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저는 오늘 뱀 10렙 가가지고 풀피를 채우긴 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절대로 뱀상어를 사지 않을 겁니다. 15,000개를 모아도. 왜냐? 저는 25,000개를 모아서 전기상어를 살 건데요. 특수상어인 그놈을 사면 이제 특수상어 정도는 이제 먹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러니까 저는 그만큼 돈을 투자하는 거예요. 거기다가. 저는 거기다가 투자해가지고 그걸 한 다음 15,000개 벌면 끝이잖아. 그러니까 꼭 15,000개 모아서 25,000개를 할 필요 없지. 왜냐? 지금 보면은 15,000개에 25,000개. 뭐가 더 많아? 25,000개잖아. 그렇다는 건 25,000개를 더 벌기 어렵다는 거니까 지금 딱 10,000개 모였을 때 이제 25,000개를 모으고 이제 하는 거에 더 낫지. 그쵸? 제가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게를 잡아보려고요. 게. 대왕꽃게. 크랩을 잡을 거예요. 제가 오늘은. 자, 근데 크랩을 잡으면 경험치도 많이 주고 이게 코인도 주고 제가 지금 많이 깨놔가지고 자, 일단 이쪽으로 가는 게 맞을 텐데 일단 자, 뭐지? 자, 이제 다시 가야 돼. 자, 이러면 여기 가가지고 아래로 다시 와가지고 아빠랑 할아버지한테 나 영상 찍는다고 말해줘. 자, 문 닫고. 자, 이제 여기가 대왕 크랩 잡는 곳인데 여기서 이제 제가 잡을 거예요. 대왕 꽃게 녀석을. 그 녀석을 이제 잡으면은 아주 엄청난 거지 뭐. 자, 이제 crab을 잡을 건데요. Crab 잡을 때 이게 crab 잡는 게 생각보다 쉽긴 쉬운데 덩치가 없어요. 그럼 제가 잡아가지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 몹이 제가 잡은 지 꽤 됐으니까 이제 소환됐길 바라면서 기다려봅시다. 위에서 기다려보죠 뭐. 없네. 역시. 아, 그럼 여기 옮겨왔어 건가? 위에 달려있을 건 아닐 거 아니야. 어? 잠시만. 여기 그러고 보니까 꽃게가 있잖아. 엄청난. 그 꽃게, 만난 꽃게, 만난 꽃게. 그 녀석들만 잡아도 엄청난 골드. 잠시만. 그 녀석들을 다 팔면 얼마요? 자, 그러면 기다리면서 여기서 한번 사냥을 해볼까요? 아, 잠시만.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이거 그 crab이 없으면은 이제 그 뭐냐 소환 안 된다고 들었는데. 그럼 나가야겠네. 그러고 보니까 오프닝 때 안 말했죠? 이게 지금 헝그리샤크 에볼루션 영어판 4화입니다. 저는 맨날 이게 시간이 다 되면 죽기 때문에 여기서 잘 가져야 돼요. 그 특수상어가 여기서 또 나오는데 파이어로 상어라고, 그리고 알라는 절대 안 잡을 거야. 알란 나오면 저거 봐요. 저 녀석 조금 더 보여드릴까요? 아, 좀 무섭긴 한디. 여기. 아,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파이어로 상어. 죽으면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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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안 돼. 방금 위급했다. 골드러쉬.
자, 바로 부셔주고 여기선 계속 스폰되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얻어도 되겠네. 골드러시 때 파이어로 상어를 먹어야겠어. 이게 파이어로 상어도 잡을 수 있고 못 잡을 수도 있는데 뭐 잘하면 잡겠죠 뭐. 아, 이거 아래로 가야 되겠다. 그렇지, 아래 터트린 보람이 있어. 좋았어. 저 녀석은 안 터지더라고. 상어 접촉 기폭 장치가? 아니야, 그렇다면 다른 상어들도 터져야 돼. 근데 안 터져. 이거 설마 기상어만 돼 있는 거 아니겠지? 이럴 때 파줘야 이게 터쳐줄 거는 자, 헛? 왜 안 가죠? 더? 아, 벌써 이렇게 노디? 아니, 뭐야. 자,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못 찾고 있어가지고, 원래는 럭키블럭 레이스를 오늘 승훈이네 가가지고 이게 하려고 했는데, 이게 뭐냐. 제가 거기 가면은 이제 배드워즈에, 제가 아직 배드워즈 컴퓨터가 있긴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. 배드워즈 주소를 쳐도. 그래가지고 제가 걔는 돼요. 승훈이는 되는데 난 안 돼. 왜일까? 자, 모르겠어. 자, 내가 한다면 진짜 대박이겠다. 좋았어. 마지막 하나까지. 좋았어. 좀 있으면 골드러시 어디 많은 데로 가야 되겠다. 여기 가가지고 보물상자 얻어야겠어. 좋았어.
자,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. 그 우주 거기로 가볼까? 한번. 우주 거기가, 자, 일단 끝났고. 자, 여기가 아닌가? 아, 이쪽인가 보군. 아무거나 다 먹어야겠어. 나 사춘기 왔다. 자, 이제 됐다. 이 아래에서 보물상자. 자, 500개. 다이사. 이거 잠시만, 이 다음이 보석 몇 개였는데 보석 한 개가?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좋았어. 이거 골드러쉬. 좋았어. 이제 가도록 하죠. 여기서 코인을 꽤 벌긴 벌지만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 가지고. 잼피쉬, 잼피쉬, 잼피쉬. 여기 오면은 잼피쉬밖에 없어. 오케이. 여기 오면 잼피쉬지. 여기서는 골드러쉬가 많은데 그 대신에 이제 적어. 시간이. 헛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핫바 줘, 핫바. 핫바, 핫바. 맛있는 핫바. 핫바, 맛있다. 핫바, 맛있다. 냠냠. 벌써 11분이나 했네. 이거 얼마 못하고 끝내야겠는걸? 이거 이제. 아, 더 큰 상어가 필요하다는 것 같은데. 제가 이제 이거 영상 마치고 제가 또 다시 제가 일단은 맞춰놓은 다음에 코인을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.
이건 왠지 모르겠지만 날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참, 맛있다, 맛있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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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좋았어. 오는 게 다 코인이다. 골드러쉬인데 아우 진짜 얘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야지. 오, 여기 코인. 오케이. 오케이. <gasps> 로봇상어 맞다. 로봇상어. 프랑키상어. 죽었다. 그러면 죽은 김에 이제 끝내볼까요? 자, 그럼 이제 안녕, 빠빰.